안녕하십니까, 잼미니 금정미니 이광우 팀장.
잼미니 백한솔 주임입니다.
자, 오늘 저희가 뭐 하러 나왔나요?
저희 바로 3월에 어떤 모델이 포커스인지 저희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왔는데요.
어떤 거죠? 3월 포커스 모델이?
바로 5도어입니다.
5도어? <laughs> 발음을 그만이 걸리시네. 5도어.
저희 그러면 프로모션 소개하기 전에 차량 먼저 한번 설명해 볼까요?
알겠습니다. 가보시죠.
네. 네, 지금 저희 금정전시장에는 또 예쁜 빨간색 칠리 레드 컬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팀장님, 저희 칠리 레드 컬러도 고객님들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죠?
맞죠.
어떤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나요?
좀 강력하고. <laughs> 사실.
일단 저희 5도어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버 로고랑 실버 이제 크롬 라인, 헤드라이트 라운드도 실버로 들어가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. S 스포츠 라인과 다르게 사이드 미러랑 루프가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서 조금 더 소프트한 귀여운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.
맞아. 확실히 블랙보다는 좀 부드러운 이미지를 띠고 있네요.
맞아요. 측면도 보시면은 클래식 라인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보시면 휠도 16인치 기본 휠이 이제 들어가는데 블랙 컬러가 들어가가지고 실버보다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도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보시면은 3도어랑 이제 비교하면은 문은 제가 줄자로 재봤거든요. 앞문이 23cm가 얘가 좀 짧아요.
아, 3도어보다.
네. 그리고 프레임이 이제 있는 게 특징이죠. 한번 제가 앉아볼까요?
제가 앉아봐요.
팀장님 한번 앉아보십시오.
아,
<laughs>
넓거든요. 충분히 담습니다.
근데 또 저희 금정의 탐파드 팀장님 키가 굉장히 크시죠.
어이, 널찍하고 좋네요.
네, 카시트 설치도 이제 충분하고요.
맞아요.
그래도 이게 저희 전시차라서 앞좌석이 좀 뒤로 당겨져 있는데 무릎 공간도 이제 어느 정도 나오고요.
네, 충분합니다.
세단보다는 작은 크기지만 뒷좌석에 이렇게 탑승도 하시고 짐도 실으시고 충분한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또 실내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예.
네, 저희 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차종별로 크게 다르지 않게 이제 비슷하고요. 근데 특히나 5도어 클래식의 가장 큰 장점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, 순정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돼 있어요.
이건 기본 모델 들어가나요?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에 저희가 위치를 입력을 하면 헤드업에도 차량 저희 위치 방향까지 이제 같이 나오는 굉장히 이제 가시성 좋게 운전하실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요.
오. 오.
그냥 뭐 미니는 타면 예쁩니다. 동글동글동글 이제 다 귀엽고 조정석 모티브로 한 toggle 스위치로 타는 재미도 있고, 트렁크도 보시면은 밑에 저희 공간 수납 패키지도 있어서
네.
역시 10년 차 팀장님 다르네.
이렇게 평평하게 가능하고 이거 탁 탁 탁 탁 이거 어떻게요?
탁탁탁 와, 막.
<laughs> 탁 탁 탁 탁.
<laughs> 그만하세요, 팀장님. <laughs> 자, 그럼 제가 5도어 차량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. 프로모션도 얼마나 좋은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플랜 A 같은 경우는 저희 차량가 4,200만 원인데 5도어 선납 30% 이용 가능 시 저금리 바로 2.99% 이용이 가능하고요. 만약에 30% 미만으로 선납 가능하시다면은 그래도 1% 추가된 3.99%. 그게 다가 아닙니다. 주유권이 100만 원이나 나옵니다. 와.
와, 저금리 플러스로 또 주유권이 나오는 거네요.
그쵸. 20만 원씩 5개월 동안 모바일 쿠폰으로 지급되는데 저희 차 타면서 유지비도 사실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.
맞습니다.
네.
예. 또 그리고 플랜 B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저금리 혜택을 또 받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못 받으신 분들도 있잖아요.
맞지, 맞지.
그런 분들 뭐 리스나 뭐 렌트나 또 현금으로 구매하신 분들은 저희가 월납입금 50만 원씩 해가지고 총 6개월 300만 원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
와, 300만 원.
예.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저금리 혜택 못 받으신 분들은 이 혜택을 받으시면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
300만 원 할인 엄청 크네요.
엄청 크죠?
네.
저희 저번 달에는 어차피 플랜 A밖에 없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번 달에는 플랜 B가 또 추가가 되었으니까 선택해서 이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와, 이번 달 진짜 5도어 무조건이다.
빨리 드시면 무조건입니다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까 또 저희 월납입금 계산 한번 했잖아요. 예.
제가 잔존형 할부로 해서 5도어 선납 30% 넣었을 때 저금리 2.99% 이용하면 월납입금 얼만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. 단돈 월납입금이 27만 8천 원.
27만 8천 원. 와, 진짜 저렴하긴 하네요. 27만 8천 원을 한 달 나눠보면 1에 8천 원 후반대네요.
와, 이 암산이 돼요?
뭐 대략 이 정도는 기본 아닙니까? 뭐.
와, 근데 그렇게 하면 진짜 한 달 하루 밥값이다.
맞아요. 또 하루 밥값인데 또 저희 국밥 요즘 얼마예요?
8, 9천 원 하잖아요.
그래요?
10,000원.
5년 전에 그렇게 해놓고 <laughs> 요즘에는 10,000원, 11,000원 정도 하기 때문에 하루 국밥값도 안 되게 미니 소유할 수 있다.
<laughs> 맞아요. 와,
이게 정말 최고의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
대박. 응.
또 저희 동성모터스에 하는 프로모션이 있잖아요.
있죠, 있죠.
네, 어떤 게 있죠?
엔진 오일이 평생 무료 교환.
또 뭐 평생이라는 것도 10년 아닙니까? 또 평생이에요?
아니다, 진짜 평생. 내 명의로 차 가지고 있다면은 진짜 평생.
이것도 저희가 현재 지금 보증하는 게 5년 6만 킬로인데 저희 동성모터스 구매하신 분들은 동성모터스 서비스센터에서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이 가능합니다.
맞아요. 저희 한 번 교체하는데 보통 비용 한 30만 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이제 평생 가능하다는 점.
이거는 계속되는 건 아니고 3월 한정으로만 예, 가능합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,
그러면 저희 말씀 주세요.
또 저희 금정전시장에서 예쁜 출고장도 준비되어 있고 또 저희 파워 멤버들이 다 상주하고 있죠.
그렇죠. 또 예쁜 SC도 있으니까
잘생긴 팀장님도 계시고요.
그만할까요?
아이 참.
아!
<laughs>
총. <laughs> 그러면 3월에도
많이 찾아주세요.
안녕. 좋아요와 부탁드려요.
구독 부탁드려요.
잼미니.